너무 아파.
안 아파, 안 아파.
나를 봐.
에무님 빵댕이.
평타!
어. 됐어, 됐어, 됐어.
오, 나 오케이, 오케이, 맞아, 맞아, 맞아.
그거 맞아, 그거 맞아.
깨이님이 나를 바라고 했는데 보지 못했어.
견뎌본다. 잘 봐라.
저거 특사일 텐데?
시발.
저, 쟤 뭐하냐? <laughs>
깨이님 왜 뭐해요?
쟤 뭐하냐, 근데.
저거 특사인데?
싸우자는 건가?
내가 이겨요.
편하네.
<laughs> 얘들아, 얼른 와.
얘들아, 버서커가 할 말 있대.
<laughs> 얼른 와.
<laughs> 얘들아, 버서커가 할 말 있대, 씨발. <laughs> 아니, 진짜 디붕이가 빠르니까 저거 좀 어색해.
돌진하는데요?
개느리네.
아, 존나 서럽다, 진짜. <laughs>
걔는
아, 존나 느리네, 진짜. <laughs>
맨날 놀리다가 이제 놀림 받으니 기분이 어떠신가요?
아, 뭔가 좀 기분이 묘해. 아니, 항상 디붕이는 내 뒤에 있었는데 이젠 디붕이가 나보다 빠르니까. 버서커 먼저 가 있어야지. 버서커 먼저 가 있어야지.
아, 다 같이 공평하게 빨래 줬어. 어때?
<laughs> 저 새끼, 저 새끼가 날 능멸하고 있어!
빠르네.
그때 터뜨려. 터뜨려.
시발.
<laughs>
그거 맞아, 그래?
뭐, 무간지옥이야, 거기?
같이 걸.
터뜨려.
아, 저 새끼, 저 새끼 보는 앞에서 바로 죽었어. 아, 존나 수치스러워.
죽었어?
아니, 수치스러워.
<laughs> 재밌네.
<laughs> 다음은 데칼인가?
나팔마저 느리군.
다발 맞아드리고, 저 새끼가.